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허지영입니다. 오늘은 너도나도 작곡하기 13편인가요? <laughs> 오늘의 영상은 멜로디에 쓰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심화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한 주제를 가지고 정말 그런 느낌이 나게 멜로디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바다 느낌이 나는 곡을 만들고 싶어요 라든지, 아니면 뭔가 귀신의 집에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곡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아니면 정말 아련한 그런 느낌의 곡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게 가사가 쓰여지기 전에 멜로디에서는 어떤 이런 뭔가 이런 느낌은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면 좋을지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그럼 시작할까요? 오늘 주제에 대해서 곡 쓰는 거는 제가 이제 주제를 잡고 썼었던 곡들에 대해서 좀 예시를 가지고 와봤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제가 약간 파도라는 느낌의 주제, 파도의 느낌이 나는 곡을 좀 쓰고 싶어서 썼었던 곡인데, 이거는 실제 곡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laughs> 예시로 가지고 왔습니다. 후렴구 부분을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코드가 나와 있어요. 후렴구 멜로디가 이렇게 되거든요. 뭔가 파도가 진짜 일렁일렁 약간 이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도 느낌이 나게 멜로디를 얘는 썼었어요. 그래서 뭔가 파도라고 했을 때 출렁출렁이는 파도의 느낌을 생각을 하면서 멜로디를 얘는 썼었고요. 요거는 비를 생각을 하면서 썼었던 곡인데, 그래서 실제로 나왔던 비 내리던 날이라는 노래예요. 얘 같은 경우는 앞부분 인트로에 뭔가 정말 비가 후두둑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되게 주고 싶어서 뭔가 어떤 멜로디를 좀 써볼까 생각을 하다가 인트로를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뭔가 정말 비가 후두둑 뭔가 조금씩 떨어진다 하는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얘를 연결을 해서 라라라란 비 내리던 날 빗방울 소리 창문 틈에 보인 까만색 하늘, 이런 식으로 계속 빗방울 느낌. 빗방울이 뭔가 후두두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썼었습니다. 비에 관련된 느낌으로 곡을 쓰고 싶었어서 뭔가 비를 계속 생각하고 빗소리를 좀 들으면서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비 아니면 파도 아니면 바다, 만약에 신나는 느낌으로 곡을 쓰고 싶다 그러면 약간 이런 식으로 또 쓰지 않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약간 신나는 느낌 또 나죠. 이런 거를 또 쓸 수도 있고, 주제를 가지고 나서 얘를 모티브로 해서 곡을 또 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주제에 관련해서 곡을 쓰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한 주제를 가지고 멜로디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뭔가 쓰고 싶은 그런 주제를 한 가지 정해서 멜로디를 멋지게 한번 써서 작곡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 댓글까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